다이어리 소개를 시작할게요. 제가 원래 표지는 잘 안 만드는데 이번에는 한번 만들어 봤어요. 하이퍼링크 같은 건 없는 페이지니까 삭제하고 마음에 드는 표지로 교체하셔도 됩니다. 표지를 포함해서 총 101페이지의 하이퍼링크 플래너고요. 표지 뒷장에는 연간 달력이 한 장 들어있어요. 이어서 먼슬리가 1월부터 12월까지 딱 12장 들어있고요. 위클리가 53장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정말 고민을 많이 했던 데일리 페이지가 있는데 연간 달력이 한 번 더 나옵니다. 왜 이런 구성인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 넘겨보면 진짜 데일리가 한 달에 한 장씩 총 12장 들어있어요. 12장의 데일리 페이지 뒤에는 프리 노트가 있는데요. 이것도 먼저 노트 표지가 한 장 있고 그 뒤로 노트 페이지가 이어집니다. 이렇게 생긴 일반 노트가 10장 있고요. 큰 노트가 5장 있습니다. 그리고 8칸짜리 미니 노트가 5장 있어요. 총 20장입니다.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서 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제가 사용하는 굿노트 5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표지를 바꾸고 싶은 분들은 여기 이 네모 아이콘을 누르고 선택을 누르고 표지 페이지를 선택한 다음 휴지통을 눌러주세요. 그리고서 새로운 표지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연간 캘린더 페이지인데요. 중요한 날들을 간단히 표시하고 메모하려고 만들었습니다. 하이퍼링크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방법은 연필에 빗금 무늬가 있는 이 아이콘을 누르고 그 상태에서 링크가 있는 곳을 누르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은 필기 모드에서 필기를 하다가 올가미 툴을 고르고 링크가 있는 곳을 꾹 누르는 거예요. 링크 열기를 누르면 이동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방법 중 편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연간 달력에는 세 가지 하이퍼링크가 있는데요. 데일리 페이지로 이동하는 링크와 노트로 이동하는 링크가 있습니다. 각 달의 이름을 누르면 먼슬리 페이지로 이동하고요. 어떤 페이지에서든 2021을 누르면 이 페이지로 돌아올 수 있어요.
먼슬리는 특별한 활용법이 있는 건 아니라서 바로 하이퍼링크 설명으로 갈게요. 오른쪽 위에 전 페이지 공통 인덱스가 있어요. 우선 캘린더로 가는 2021 버튼이 있고요. 먼슬리끼리 서로 이동할 수 있는 월별 인덱스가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데일리와 노트 인덱스도 있어요. 오른쪽에 작은 칸을 누르면 위클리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위클리는 제 지난 영상을 보셨던 분들에게는 익숙하겠지만 처음 보신 분들은 저게 뭐야 싶을 수 있어요. 그래서 서식 소개를 먼저 해드릴게요. 이번 플래너에는 페이지마다 달력을 기본으로 넣어놨어요. 위쪽은 할 일을 적는 체크리스트 칸입니다. 아래는 시간별로 계획을 짜는 timetable이에요. 할 일 칸은 이렇게 펜슬로 슥슥 써주셔도 좋고요. 다 한 일은 가볍게 체크해주면 됩니다. 펜슬 대신 텍스트로 타이핑해서 써주셔도 좋아요. 원하는 폰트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굿노트 5의 장점을 살려서 저는 요새 타이핑을 적극 활용하고 있어요. timetable은 한 줄이 1시간, 한 칸이 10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주로 공부할 때 많이 쓰는 서식인데 저는 그냥 일상 계획에 써도 좋더라고요. 형광펜으로 시간을 표시하고 그 위에 글씨를 써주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12월에 쓴 위클리 페이지를 한 장 가져와 봤는데요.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위에는 깔끔하게 텍스트로 타이핑했고요. 아래쪽은 이런 식으로 글씨로 채워주었어요. 왼쪽의 빈칸은 메모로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위클리 플래너예요. 위클리에도 상단 인덱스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추가로 이 달력의 이름 부분을 누르면 먼슬리로 이동해요. 달력 안쪽을 누르면 위클리끼리 서로 이동할 수 있어요. 이제 데일리 페이지로 가볼게요. 제가 이렇게 굳이 데일리 달력을 따로 만든 이유는 데일리를 쓰고 싶은 날만 쓰기 위해서예요. 가끔 일기를 쓰고 싶은데 매일 쓸 건 아니고, 그래서 이렇게 쓰는 날에만 표시를 하고 들어가서 날짜와 요일을 표시하고 쓰는 거죠. 다른 날도 쓰고 싶으면 표시하고 들어가서 날짜를 쓰고 일기를 쓰는 거죠. 만약에 한 달에 두 번보다 많이 쓰고 싶다면 페이지 추가를 누르고 현재 템플릿을 눌러줍니다. 똑같은 페이지가 하나 더 만들어져요.
참고로 여길 누르면 먼슬리로 이동할 수 있고요. 위클리 페이지에서 올가미 툴을 이용해서 쓴 내용을 복사하고 데일리 페이지로 이동해서 붙여넣기 할 수 있어요. 잘못 딸려온 부분은 지워주고 오늘의 내용만 옮겨서 칸에 맞춰 그대로 넣을 수 있어요. 날짜도 텍스트로 한결 깔끔하게 써줄 수 있습니다. 위쪽에 빈 공간은 그대로 남겨둬도 되지만 저는 사진을 이용해서 꾸미려고 해요. 제가 만든 사진 합치기 단축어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만들고 아이폰에서 복사해주면 아이패드에 바로 붙여넣기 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은 그냥 예쁜 사진들로 꾸몄지만 실제 일기를 쓸 때는 그날의 사진들을 넣을 거예요. 내부는 자유롭게 채울 수 있는 모눈입니다. 마지막 노트 페이지예요. 노트 표지를 만든 건 데일리 달력을 만든 이유와 비슷해요. 기존에는 줄노트 한 장, 모눈 노트 한 장 이런 식으로 해서 페이지를 추가, 추가, 추가해서 쓰도록 만들었더니 새로 만든 페이지로 가려면 뒤로 계속 넘겨야 하고 어디에 뭐가 써있는지 찾을 수도 없어서 프리노트가 결국 있으나 마나한 페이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노트 인덱스 페이지를 만든 겁니다. 상자 위쪽을 눌러서 하이퍼링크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노트는 세 종류로 원하는 걸 골라 쓸 수 있고요. 이 반쪽 노트는 두 상자가 한 페이지예요. 주제별로 노트를 쓸 수 있어요. 인덱스 페이지에 노트 제목을 써주면 됩니다. 참고로 이 8칸짜리 노트는 리뷰 노트 목적으로 만든 거예요. 책이든 영화든 한 칸에 한 편씩 리뷰를 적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한 그림은 대충 이런 식이에요. 사진이랑 텍스트로 인덱스 페이지를 꾸미거나 직접 펜으로 슥슥 그려서 꾸며주거나 맨 오른쪽은 종류별로 리뷰 노트를 만든 거예요. 각 노트를 눌러서 들어가서 제목을 쓰고 안에 내용을 쓰면 됩니다. 사진을 위에 올려도 하이퍼링크는 잘 작동하니까 마음껏 꾸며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다이어리를 쓸 때 도움이 될 만한 작은 팁을 준비했어요. 첫 번째 팁은 폰트입니다. 플래너 서식의 폰트는 모두 이거예요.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 다양한 굵기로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예시로 보여드린 폰트 두 가지입니다. 각각 교보문고 다폰트 사이트에서 다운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 팁은 위클리를 텍스트로 쓰는 법입니다. 쓰고 싶은 폰트를 골라서 아이패드에 설치한 다음 폰트의 글씨 크기를 적당히 조절해주세요. 세 번째로 줄 간격을 조절하고 기본값으로 저장하면 끝입니다. 글씨체 옆에 숫자를 눌러서 글씨 크기를 조절하고 크기 옆에 단락 설정해서 줄 간격을 조절해줍니다. 소수점은 입력이 안 되고 이렇게 터치해야 되는 게 좀 불편해요. 파란 커서를 한 칸에 맞추면 쉬워요. 텍스트 아이콘을 누르고 기본값으로 저장하면 다음에도 이 설정이 유지돼요. 다른 텍스트 상자를 누르고 기본값으로 저장하면 폰트 서식을 쉽게 변경할 수 있어요. 제가 플래너에 즐겨 쓰는 폰트들입니다. 색상 코드는 따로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어요. 이 영상인데 화면 오른쪽 위에 링크해 놓을게요. 필기할 때 펜 굵기는 주로 0.3mm로 씁니다. 체크 표시는 0.5mm로 약간 두껍게 해줘요. 실제로 쓰면 이런 느낌이에요. 마지막으로 split view 활용에 대해 살짝 이야기해 볼게요. 보통은 사파리를 옆에 띄우고 사진을 가져오거나 사진을 띄워서 스티커를 가져오고 쉽게 이미지를 가져올 때 자주 이용하는 기능인데요. 굿노트와 굿노트를 양쪽에 켜놓고 사용할 수도 있어요. 한 개의 파일을 두 화면에서 동시에 열 수도 있고요. 그걸 이용해서 한 페이지에서 다른 페이지로 내용을 쉽게 옮길 수 있어요. 그래서 프리노트 중 하나를 스티커 페이지로 만들고 이렇게 쉽게 스티커를 가져와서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쪽에 데일리, 한쪽에 위클리를 켜놓고 내용을 옮기는 것도 가능합니다. 먼슬리와 위클리를 동시에 띄워놓고 계획을 세울 수도 있어요. 하이퍼링크와 split view를 함께 사용하면 정말 편리해요. 끝으로 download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고 계신 영상의 제목축을 눌러보면 영상 설명과 함께 링크가 하나 있을 거예요. 사파리로 열기를 해주시고 일요일, 월요일 버전 중 골라서 눌러주세요. 미리 보기가 열리면 download 버튼을 누르고 잠시 기다립니다. 이렇게 다시 미리 보기가 뜨면 위에 내보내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굿노트를 찾아 열어줍니다.
이제 플래너를 쓰시면 됩니다. 새로워진 2021 플래너 어떠셨나요? 좀 더 구체적인 사용법은 앞으로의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